현재 엠버 백이십삼을 달성했고 이제 장비를 맞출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창고에서 전부 다 장비를 꺼내주도록 할게요. 일단 백제 토드템 먼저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백제 모자 다섯 개, 그리고 백제 한보로 열 개를 준비했는데 일단 여섯 개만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장갑은 아홉 개를 준비했어요. 장갑은 아홉 개를 준비했는데 여섯 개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모자 다섯 개, 한보롯 여섯 개, 장갑 여섯 개를 꺼냈고 신발은 두 개밖에 준비를 하지 못해서 일단 신발은 두 개만 꺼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전날에 못 맞췄던 십제 에픽 그곱 세 줄 무기, 이거는 십억에 구매를 했습니다. 십억, <laughs> 아, 십억 너무 비싸게 구매했어요. 근데 매물이 너무 없어가지고 일단 십억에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거 찾아주도록 하고 경손실 나니까 사냥하면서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무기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무자본분들은 스타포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무기부터 하지 말고 무조건 한보롯부터 하시는 게 좋아요. 한보롯의 경우 스타포스가 두 배로 적용이 돼요. 그래서 무자본분들은 무조건 한보롯부터 강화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뭐 이게 팔십 제가 십사 성이 맥강이기 때문에 쉽게 쉽게 갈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스타 올리는 법이 있나요? 스타는 아, 아 진짜 바로 파괴돼버리네. 자, 그러면 팔십 제 유니크 이천이백만 원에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죠. 자, 십사 강 너무 맛없게 왔다. 그러면은 이제 이 무기를 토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토드. 자, 그러면 백제 십삼 강이 되죠? 자, 바로 실패해주고 한 번 더 강화. 자, 성공했죠? 그 다음에 스타캐치 풀어줘서 강화. 자, 바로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스타캐치 사용해서 강화. 자, 십육 강 바로 십육 강 됐습니다. 스타캐치 풀어주고 강화. 그리고 스타캐치 해주고 성공! 아이씨, 아, 하락해버렸어. 와, 야, 원상복구 됐어. 원상복구 됐어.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십일 강으로 떨어졌어. 오케이. 자, 스타캐치 풀어줍니다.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스타캐치를 풀어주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스타캐치 풀고. 아씨, 아니, 계속 원상복구네. 강화는 터지는 맛으로 하는 거 아닌가요? 나는 강화 터지는 맛으로 하는 건데? 아, 이게 너무 잘 되면 재미없지. 강화는 폭죽 터트리는 맛으로 하는 겁니다. 오늘 팩, 폭죽 엄청 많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아, 여러분, 안 터져버렸습니다. 아, 진짜 아쉽다. 자, 이것도 스타캐치 사용 안하고.
오케이! 터, 터졌어! 드, 드디어 터졌습니다. 이틀 만에 터지는 거. 오케이. 자, 계속 터지길 기원하면서 터져라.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가 아닌데? 자, 성공. 자, 바로 스트레이트. 오! 야, 스트레이트 바로 성공. 자, 이때 스타캐치 사용해줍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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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오케이! <laughs> 아, 몇 번째 터지는 거냐? 팜스님, 엠버방 가서 템 하나 맞추죠. 아, 이천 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근데 엠버 가면은 이 소리가 나와가지고 일부러 안 간 건데. 자, 노래 버프 받고 바로 강화. 자, 노래 버프 받았는데 왜 성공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아, 이게 아닌데? 스타캐치 풀고 이제 강화. 오케이! 이게 바로 엠버 노래 버프. 자, 이제 스타캐치 사용하고. 여러분, 이게 바로 엠버 <laughs> 노래 버프입니다. 제 귀는 썩어가지만 눈이 좋아집니다. 귀는 썩지만 눈이 정화가 돼요. 이번에는 장갑 강화, 장갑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갑 몇 개 터지는지 한번 볼게요. 현재 매수 보면은 십일억 오천오백만원. 그리고 장갑은 여섯 개가 있습니다. 스타캐치 풀고, 그리고 스타캐치 사용해서, 여러분! 한번 드디어 터졌습니다. <laughs> 그래, 이렇게 폭죽처럼 터져야 재밌지. 자, 여러분, 역시 강화는 터지는 맛으로 하는 겁니다. 자, 십일 강, 십일 강 고. 자, 여러분! <laughs> 아니, 이게 그냥 바로바로 터져버리네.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 장갑 강화 진짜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맛있어. 그래, 이거지. 강화는 이런 맛으로 하는 거죠. 네 번째 장갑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배tum수님 이천 원 후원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꼬뇽님 죄송한데 M쪽이요. 아니요, S쪽입니다. S쪽이라서 이렇게 팡팡 터쳐버리는 거예요. M은 맞는 거지. 내가 터, M은 내가 터지는 거고 S는 내가 터치는 거고. 자, 장비 또 파괴됐습니다. 이게 몇 번째지? 다섯 번째인가? 그쵸? 이렇게 파괴돼야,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좋아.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노래 버프 끝났다. 천공의 나루터 맨 위에서 하시죠.
장소를 천공의 나루터로 옮겼고, 이제 장갑 강화 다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터지길 기원하면서, 자, 여기서 터져야 되니까 스타캐치 사용 안 해주고 터져라. 자, 터져라.
자, 스타캐치 사용해주고 실패. 자, 터져라. 안 터지네. 아, 네. 안 터져버렸어. <laughs> 여러분, 안 터져버렸습니다. <laughs> 여러분, 진짜 아쉽게 안 터져버렸습니다. 자, 강화 비용 일억 이천 정도 사용했고, 장갑 아까 여섯 개에서 네 개가 사라졌죠? 그래서 장갑은 총 네 개를 사용했습니다. 로프커 커넥트 사용해서 올라가지고 이제 여기서 강화를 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한보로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타캐치를 해제해줍니다. 자, 성공. 바로 또 해제해서 성공. 자, 트리플 성공. 여러분, 강화 이런 맛으로 하는 겁니다. 강화는 이런 맛으로 하는 거예요. 자, 십삼 강. 자, 실패. 아, 진짜 맛없어. 아, 아, 너무 맛없어. 자, 터지게끔 스타캐치 사용 안 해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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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잖아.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너무 맛있습니다. 한바로. 자, 스타캐치. 아우, 존나 맛있어. 아우, 아, 맛있다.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아, 너무 배불러. 아, 미치겠다. 아, 십육 강. 아, 아, 제발 터져라. 제발 터져라. 터져라. 제발 터져라. 터져라. 여기서 스타캐치 사용해주고 터져. 아, 아씨. 야, 하락할 바엔 진짜 터져라. 파괴돼. 제발 파괴돼. 제발 파괴되라. 아! 아, 파괴 안 돼. <laughs> 파괴 안 됐어. 아, 파괴가 안 돼버렸어. 아, 진짜. 자, 이번 장소는 단풍나무 언덕. 여기서 신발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제가 폭죽 하나밖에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신발 폭죽은 드디어 보여줬네요. 어, 잠깐만. 신발 매물이 없네? 아, 신발은 잘 됐으면 좋겠는데? 자, 바로 십사 강 성공. 십오 강 터져라. 아, 제발 터져라.
자, 터지게끔 스타포스, 아니 터지게끔 스타캐치 사용 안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떨어졌는데? 자, 십사 강. 그리고 스타캐치 사용해서 십오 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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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십이 강까지 떨어졌어? 와. 자, 십이 강 스트레이트로 십삼 강 가자. 자, 십삼 강. 그리고 스타캐치 사용해주고. 아! 아, 맛있다. 아, 너무 맛있어. 아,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나? 아, 맛있다. 음, 두 번은 더 파괴될 것 같아요. 두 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 구매. 이번 장소는 미래의 문. 여기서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이거 신발은 근데 진짜 안 된다. 아니, 꼭 매물이 없는 것만 안 되더라. 자, 십이 강. 그리고 스타캐치 없애주고. 오케이, 십삼 강. 그리고 스타캐치 해주고. 그리고 스타캐치 해주는데 바로 실패. 해제해주고. 아, 진짜 쭉쭉 떨어지는데? 자, 오케이, 십이 강. 그리고 바로 십삼 강. 아, 맞춰! 자, 십삼 강. 그리고 스타캐치 해주는데 실패를 해줍니다. 아씨. 아씨, 맛있어. 아, 너무 달아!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미치겠어. 자, 그리고 여기서, 아, 스타캐치 해체하면 바로 실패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기뻐하면 안 되는데? 아, 안 돼! 성공해버렸어! 아, 파괴돼야 되는데. 아, 씨. 여러분, 불꽃축제 끝났습니다. 불꽃축제 이제 끝났어요. 죄송합니다. 오늘 파괴된 장비 총 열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열다섯 개 넘는 것 같아요. 모자는 카투에 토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투 토드 해주고, 자, 장갑으로 토드, 한벌옷도 토드, 신발도 토드, 무기 백이십 대로 토드. 자, 사냥터에서 사냥을 해볼게요. 일단 제일 중요한 소울시커가 원킬이 뜨는지 그거를 봐야 합니다. 소울시커 사용을 하면은 어, 원킬은 안 뜨네. 하긴 아직 렙이 낮아서 원킬 뜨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프라이멀 로어 사용하면은 아, 이것도 아쉽게 원킬이 안 뜹니다.
지금 미스가 떠서 그런지, 아, 미스 안 뜨, 아, 미스 뜨네. 미스만 안 뜨면은, 미스 안 뜨면은 one kill 뜹니다. 오케이, 드디어 one kill 컷. 무기 백이십 제 십육 강, 마뎀 극극극 맞췄고, 카투 십육 강, 경험치 극극극 세 줄, 장갑 보공 세 줄 극극극, 백이십 제 십육 강, 매회 극극극, 신발 매회 극극 삑. 이렇게 백이십 제 십육 강을 전부 다 맞췄습니다. 오늘 장비가 총 열다섯 개 이상은 파괴된 것 같고, 아까 십오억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삼억 칠천이 됐습니다. 그래도 무기는 진짜 잘 된 것 같고, 모자, 장갑, 한벌옷은 무난하게 된 것 같아요. 아닌가? 한벌옷은 좀 파괴 많이 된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신발은 정말 많이 파괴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비를 다 맞추고 나니까 프라이멀 로어 one kill 컷이 떠서 이제 사냥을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엔젤릭 버스터 부캐형 템셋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보스 장신구 맞추고 액세서리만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